아이고. 3번부터 볼게요. 뭔데? 닭 15마리 중에 8마리는 수탉, 나머지는 암탉. 그럼 나머지가 자동적으로 일단 몇 마리?
7마리.
7마리. 그래서 7마리가 암탉인 건 알겠는데, 근데 15마리의 평균이 1.5kg이래요.
네.
근데 수탉의 평균은 1.7kg이래요.
네.
그래서 암탉의 합을 물었는데, 그러면 지금 문제를 해석하기를 여기 일단 첫 번째 15마리의 평균이 1.5kg이라는 거, 이게 첫 번째 단서거든요.
네.
얘들아, 평균을 알아. 마리수도 알아. 우리 이거 가지고 뭐 구할 수 있지?
네.
곱하기
15마리의 무게 총합 식 어떻게 돼요?
15 곱하기 1.
어?
네, 1, 15 곱하기 1. 아니, 7.
왜 7이 나오지?
1.5 곱하기 7.
아니. 얘들아 봐봐. 평균이 뭔 뜻이야? 한 마리당 무게라는 거잖아. 15마리가 한 마리당 1.5kg쯤이래요. 한 마리당 1.5kg. 그럼 15마리 무게 총합은?
15마리 무게 총합은
0.2.
아니야.
2, 0.2?
아니. 봐봐.
1.2.
한 마리의 무게가 1.5kg이야. 그럼 15마리 무게 총합은? 1.5kg에다가
300, 3000.
아니야. 아, 식이 뭔데, 식이?
15 곱하기 15.
아, 왜 이렇게 화가 나지? 총합 공식이 뭐야? 평균 가지고 구할 수 있는 총합 공식.
전체 더하기.
아니, 총합을 구하는 공식. 평균이랑 자료의 수 가지고 총합 어떻게 구해? 아, 왜 이러지?
아,
봐봐. 15마리의 평균을 알려줬지, 얘들아.
네.
평균 얼마?
1.5.
1.5. 근데 그게 총합을 몇으로 나눈 거야?
총합을 5로?
평균이 어떻게 나와야 돼? 평균은? 총합을 뭐로 나눠?
총합을
다 더해서 뭐로 나누는 게 평균이야?
아, 더해서 그 자료의 수.
어떤 거? 자료의 수. 지금 자료의 수가 닭의 수잖아. 닭의 수가 뭔데?
네.
7.
왜 7이야? 지금 뭐를 보고 있는데 15마리를 보고 있잖아.
15마리니까 1.5.
아니, 1.5라는 이 평균은
네.
닭 무게를 다 더해서 닭의 수로 나눈 게 1.5야. 그러면 다 더한 거는 어떻게 구하는데?
네.
다 더한 거는
잠깐만요.
1.5에다가
총합이 15.
그럼 15 나누기 15가 1.5야?
아, 그럼,
총합 구하는 게 어떻게 구해지는데? 너네 숙제로 다 했잖아. 평균이랑 자료의 수를 알아. 그럼 총합 어떻게 구해? 평균과 자료의 수를 곱하죠.
아, 그래요.
나눠서 이게 나왔으니까 총합 공식이 뭐라고?
15, 1.5 곱하기
자료의 수.
자료의 수.
평균 곱하기 자료의 수가 총합이야. 왜 이게 아직도 안 튀어나오는 거야? 그럼 15마리 무게 총합식 어떻게 구해, 얘들아?
15 곱하기 15.
왜? 평균이 뭔데?
엥.
1.5.
1.5 곱하기 닭의 수.
1.5 곱하기 15.
닭의 수 뭐야?
15.
15. 그치? 이거 곱하기 이거가 15마리 무게 다 더한 거래요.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나?
225.
에서 소수점 하나 찍어.
22.
22.5.
22.5. 이게 15마리의 총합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한편으로는 수탉, 수컷 8마리의 평균도 알려줬거든요. 우리 그러면 수탉 8마리의 무게 총합,
1.7 더하기 8 곱하기 8.
그치, 그치. 곱하기 8. 또 총합을 구할 수 있으니까 평균에다가 수탉 마리수를 곱하면 되고, 이거 몇 킬로그램?
136kg.
좀,
1, 17, 13.6.
킬로그램. 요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제 해석을 해보는 거야. 얘들아, 22.5kg은 15마리의 총합이지? 근데 여기에 수탉도 있고 뭐도 있어?
어? 수탉도 있고.
응.
선생님 밖에 누가 있어요?
다 정리했지? 금요일에 봐. 수탉도 있고 뭐도 있어? 15마리 안에?
남타.
암탉도 있지? 그러면은 수탉 무게총합이랑, 아이고, 암탉 무게총합의 합이 22.5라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 수탉 무게총합 얼마 나왔어?
그
13.5.
그치? 얘가 13.6이야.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거 암탉 무게의 합을 물었잖아. 맨 마지막 줄에. 그게 요거죠? 그럼 요거를 네모로 둬. 그럼 13.6 더하기 네모가 22.5라는 거고, 그러면 네모 어떻게 구해, 얘들아? 이 둘을 나눠요.
나눠요. 아니요, 곱해요.
더해서 이게 나왔대. 그럼 네모는 어떻게 구해?
네요.
빼요.
빼요. 네. 22.5 빼기 13.6 요거 하면 돼요. 그러면 몇 킬로그램?
아하.
뺄셈 하시면 돼요.
1, 1.19?
응, 응, 아, 아니.
1.9?
아니, 아니, 받아내리면 두 번 생길 텐데.
9.9.
아닐 텐데.
0.9.
아, 아니, 아니. 자, 일단 좀 빼봅시다. 여기 1 되죠?
네.
해서 여기는 9 되죠?
네.
그리고 여기 1 빼기 3 안 되니까 또 빠지죠?
네.
그럼 11 빼기 3.
8.
8. 8.9kg. 답은 8.9kg입니다. 8.9kg. 얘들아, 이거 심각한데? 이거 아직도 안 튀어나오면 심각한 거야.
저기, 아니에요.
어? 저거 좀 신경 쓰고요. 자, 6번 볼게요. 승우의 하루 동안 줄넘기 기록의 평균이 90번 이상이 되려면 일요일에 적어도 몇 번 넘어야 하는지 물었고요. 일단 평균이 90 이상이 되고 싶대. 얘들아, 이상이라는 게 뭐지?
이상이라는 게, 그, 똑같거나 그보다 높은 거.
응. 그치, 그치. 같거나 큰 걸 이상이라고 그러죠. 너무 좋죠. 자, 그러면 평균이 딱 90이어도 상관은 없겠네요.
네.
평균이 90이어도 상관은 없어. 그럼 평균을 그냥 90이라 치고 일요일은 그냥 목표만큼만 줄넘기 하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저거 지금 며칠이지? 총?
음,
총 며칠이야, 얘들아, 저거?
7.
7일이지. 그러면은
아, 7.
7일간의 줄넘기 평균 기록을 그냥 90번이라고 치고 일요일은 목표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얘들아, 여기도 똑같아. 봐봐. 운동한 날수를 알아.
네.
그리고 평균을 알아. 그럼 우리 이거 가지고 뭐 구할 수 있지?
네.
99 90 곱하기 7.
그럼 그게 뭐야? 운동한?
630.
운동한?
날.
날?
운동한 번.
아니, 번. 줄넘기 번.
횟수. 그치, 횟수. 그치. 그래서 줄넘기 횟수의 총합이 90 곱하기 7인 거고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630.
630. 그러면 이 아이는 7일 동안 총 630번만 하면 돼. 그럼 목표 달성이야. 근데 우린 일요일이 궁금한 거지? 그럼 일요일에 운동해야 하는 횟수 630에서 저것들을 다 어떻게 하면 될까?
더해서 빼요.
그쵸? 저거 다 더해가지고 630에서 빼면 일요일에 할 목표가 나올 거예요. 그럼 한번 더 해봅시다. 좀 쉽게 더할 만한 거. 봐봐 얘들아. 얘네 둘이 먼저 해봐. 이거 더하는 게 더 쉽다. 얼마지?
180.
180. 이렇게 해서 180. 그리고 요거 둘이 먼저 하자.
176.
그치? 176. 그리고 요거랑 요거
184.
184. 그럼 180, 184, 176을 더해서 630에서 뺄 거예요. 요렇게. 자, 그러면 마저 계산을 해봅시다. 얘네들이 먼저 더하자. 얼마게?
440.
어? 얘네들이 400이 된다고?
아니요?
얘네들이
아니.
300?
360.
360.
그치, 360. 그리고 얘네 둘이
540.
540. 630 빼기 540. 얘 일요일에 최소 몇 번?
540은 90.
90번. 그래서 90번. 네. 그래서 최소한 90번을 하면 평균을 이제 정한 목표만큼 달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9번. 영호는 국토대장정에 참가하였습니다. 처음 20일 동안 걸음걸이의 평균은 27kg. 마지막 5일 동안 걸음 평균은 22kg. 그래서 하루 동안 걸은 거리의 평균을 물었고요. <clears throat> 일단 이것도 그냥 문제를 바로 해석해보자. 자, 첫 번째, 며칠 동안 걸었대요? 며칠 동안?
어, 20일.
처음. 그치. 얘들아, 20일 동안 걸은 거리 평균 알려줬어. 20일 거리 평균 얼마?
27km.
27km. 자, 그럼 이거 봐봐, 얘들아. 20일 동안 27km 걸었어. 하루 평균. 그럼 우리 이거 가지고 뭐 구할 수 있어?
곱하기.
그치?
네.
20일 동안 걸은 거리의 총합. 식 어떻게 돼요?
20 곱하기 27.
그치? 20 곱하기 27. 그럼 몇 킬로미터?
540.
그치? 540. 유찬이 집중해야겠지?
네. 아니, 저도 집중하고 있었다고요.
목소리 안 나와서 그래요. 네, 일단 좋아요. 자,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며칠 동안 걸었대, 얘들아?
5
5일.
아, 5일.
그치? 5일 동안 걸은 거리 평균 알려줬지? 얼마?
거리 22km.
22km.
그치? 22km. 그럼 우리 이거 가지고 또 뭐 구할 수 있어?
곱하기.
그치? 요게 5일 동안 걸은 거리의 총합이고요. 그럼 5 곱하기 22 할 거지? 몇 킬로미터?
110.
110.
110km. 자, 그럼 이제부터 잘 생각해봐. 문제에서 물어본 건 하루 동안 걸은 거리의 평균을 물었어. 근데 얘는 총 며칠 동안 걸었어요? 총.
25일.
그치? 25일. 그럼 문제를 해석하면 얘는 25일 동안 총, 유찬아 봐야 돼?
네.
얘는 25일 동안 총 요만큼 걸었네?
네.
650km 걸었네?
네.
자, 평균 어떻게 구할래?
650 나누기 25.
그렇지. 650 나누기 25. 그럼 요거 하면 됩니다. 그럼 요거 몇 킬로미터 나올까요? 나눗셈 해봐 주세요.
네.
유찬아, 나눗셈 했어?
하고 있다.
아, 하고 있어.
네. 맞아.
20.
어? 딱 20?
아니요?
한 2 들어가겠지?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 얼마야?
15,
그거 마저 계산하면 뭐 곱하면 될까?
3.
3? 너는 뭐야?
7?
7? 1의 자리가 0인데?
6.
6, 6, 5, 30, 6 돼요?
6 곱하면 150 돼요?
네.
네, 되죠. 네. 답은 26이고요. 단위가 뭡니까?
키로?
그치, 킬로미터.
어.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항상 총합을 모르면 평균이랑 자료의 수 가지고 곱한다는 거, 그거 요번 숙제에서 많이 활용될 겁니다.
네.
이제 12번.
네.
봐봐. 얘는 이제 심지어 평균을 모르긴 하는데 그래도 할 수 있어. 우혁이는 모든 전체 기록의 평균을 3m 늘리려고 한대요. 우혁이가 적어도 몇 미터 던져야 하냐 물었고, 얘들 일단 이거를 그냥 상황상으로만 이해를 해보면, 유찬아 가야 돼.
네.
이 문제는 상황상으로만 이해를 하면 지금까지 아직 우혁이 안 했지.
네. 네.
이제 지금 우혁이가 공 던질 차례거든. 근데 우혁이가 공을 던짐으로써 평균이 커져야 된대. 그럼 얘들아, 우혁이는 좀 잘해야 돼, 못해야 돼?
잘해야 돼요.
그쵸? 내가 마지막 순서인데 나 때문에 평균이 올라가야 돼.
네.
그럼 내가 엄청 잘해야겠네?
네.
그러면 일단 지금 우혁이 하기 전까지 이 5명 있지. 5명의 평균이라도 구해보는 거야.
네.
그래서 얘네 5명의 평균을 구해서 거기에다 일단 더하기 3을 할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겠지?
네.
거기까지 일단 해보자. 그래서 5명의 평균. 일단 저 숫자들을 다 어떻게 해요?
뭐예요?
더해요. 네. 더해봅시다. 이렇게 먼저 더해보자. 얼마?
음,
이렇게 둘이 더해서 80.
80,
80.
이렇게 더해서
80.
80. 그럼 160이지? 여기다 160 더하면?
190.
네?
190.
아닌 것 같죠?
210.
210. 그럼 210을 몇으로 나눠요?
5, 5,
그치. 5명이니까 5로 나누지? 그럼 평균 몇 미터?
42.
그치. 42m. 자, 그럼 봐봐. 우혁이가 던지기 전까지는 평균이 42m이었다? 근데 우혁이가 던짐으로써 평균이 3m 늘어나야 된대. 그럼 여기에서 3m 늘어나야 되는 거지? 그러면 변한 평균은 몇 미터여야 돼? 어? 얘들아? 평균이 3m 늘어나야 된대. 여기서.
42 곱하기 3
어? 아니. 아니, 평균이 3m 늘어나야 돼.
나누기 4.
어? 예? 어? 으? 봐봐. 이거 아직 우혁이 안 던졌을 때의 결과야.
네.
근데 우혁이 던지고 나서 우혁이 경기 후에 평균이 어때져야 된다고? 3m?
높아져야 된다.
3m 높아져야 돼요. 42m였잖아, 원래 평균이.
응.
거기에서 3m가 늘어나야 된대. 그럼 우혁이 덕분에 평균이 몇 미터가 돼야 돼요?
45.
45m가 돼야 돼요. 자, 근데 봐봐. 이 45m는 얘들아 몇 명이 던졌을 때 평균이야?
한 명.
한 명? 총 몇 명? 총.
다섯 명. 여섯 명.
우혁이 포함해서 6명이야.
네.
그러면은 이거는 5명의 평균이어서 5명으로 계산했거든? 근데 이건 우혁이까지 포함해서 6명이잖아.
네.
그러면은 6명의 평균이 85였던 거거든요. 아, 45? 그럼 우리 이거 가지고 뭐 구할 수 있지? 6명의
평균.
어?
그, 음, <clears throat>
인원수랑 평균을 알아. 이걸로 뭐 구할 수 있어?
곱하기.
그게 뭔데? 6명, 6명 기록에
우혁이 던진 수.
던진
횟수 기록.
기록의 횟수?
횟수.
횟수 아니고 길이인데 길이? <clears throat> 유찬아, 사람 수랑 평균을 알아.
네.
이거 가지고 뭐 구할 수 있어?
그거 가지고
응.
총 자료의 값을 45에다 더 곱하면
그게 뭔데? 6명 기록에?
6명 기록에 45를 곱해요. 네, 더해요.
아니, 내가 하는 말은 얘들아 45 곱하기 6을 할 거야.
네. 네.
그럼 270이라는 게 나오잖아. 그 270이 뭔데?
네.
6명 기록에 뭔데?
평균.
길이의 총합, 총합.
평균.
얘들아, 왜 총합이 왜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가? 총합. 평균이랑 어디 갔어? 평균이랑 자료의 수 곱하면 총합이 나온다고. 왜 그러는 거야? 총합. 6명 기록에 총합이 270이야 얘들아. 어떡할 거야 이제? 우혁이 기록 궁금해야 돼.
나누기 6.
아니지. 총합이 270이야. 우혁이 길이 어떻게 구해?
네. 여기 누가 맞다.
얘네 다 더해서 270이래.
네.
우혁이 기록 어떻게 구해?
나누기요.
왜? 다 더해서 270이라니까? 우혁이 빼고 다 알잖아.
빼기, 빼기.
응? 빼야지. 요 270에서 5명 거 다 빼면 우혁이 것만 남겠죠.
네.
그럼 우혁이 거 기록 식이 어떻게 돼? 200
70 빼기 110,
네.
빼기
빼기 110.
110,
110. 아까 저거 다 더해서 얼마 나왔었지?
아니.
아까 저거 다 더했었잖아.
6
210,
그치? 210 나왔지?
110
그럼 요거 210 빼면 되겠네요?
60
그럼 우혁이 최소 몇 미터 던져야 돼?
60m 60.
60m.
60m. 네. 최소 60m 던져야 돼요. 네, 그렇고요. 뒤에 가능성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오늘 영상 수업 안 하나요?
가능성은 영상 지금 되고 있어요. 영상 녹화 중이에요.
아니, 영상 수업.
아, 발표 수업?
네.
아, 발표 수업 얘들아 다음 주에 할 거예요. 네. 아마 다음 주...
이번엔 누가 됐어요?
어?
이번엔 누가 됐어요?
아, 6학년 형.
아,
그거 내가 공지 올라갔었는데.
네.
자, 15번. 가능성이 낮은 순서대로 고르래요. 순서대로.
기역, 니은, 디귿.
그래? 자, 1에서 10까지의 수카드가 적혀 있거든요. 1에서 10까지 숫자가 있는 거잖아.
네.
그 중에서 10 이하 나올 가능성.
확실해요.
그치, 확실해요. 확실하다는 건 숫자로 뭐야?
예.
1,
그치, 1이라는 거죠. 그리고 2의 배수.
가능성은 제가 좀 잘하죠.
몇 개 중에 몇 개야? 2의 배수는?
10개 중에 5개.
10개 중에 5개. 그럼 이거 가능성 뭐야?
2분의 1.
그치, 반반이니까 2분의 1. 뽑은 수카드가 11 이상일 가능성.
1, 아니, 0이요.
0.
그치, 그치. 불가능하니까 0이죠. 그래서 무슨 순서대로 쓰라고요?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어? 아닐걸?
낮은 순서, 디귿, 니은, 기역.
네, 낮은 순서대로라서 디귿, 니은, 기역. 네, 책에 바로 수정하세요. 디귿, 니은, 기역. 디귿, 니은, 기역. 자, 그리고 18번. 디귿, 니은, 기역 했고요. 여보. 한번 보자. 조건에 맞는 회전판이 되도록 색칠해보라고 했는데
여기가 빨간색, 여기가 노란색.
여기가 어디인지 몰라서 잠깐만. 자, 노란색이 두 번째로 높대요. 가장 높은 건 아니네요. 근데 빨강이 초록의 3배, 빨강이 초록의 3배래.
왼쪽에 위. 아니, 오른?
그래서 얘들아, 빨강이 높다는 거야? 초록이 높다는 거야?
빨강.
빨강이 높다는 거네?
네.
근데 노랑은 둘째로 높대. 그럼 확실히 1, 2, 3 중에 어디가 노랑이야?
2.
그쵸? 여기가 노랑. 그럼 1이 빨강이야, 초록이야?
1 빨강.
그치, 1이 빨강이 되겠지? 그럼 자동적으로 빈칸은? 그치, 초록. 색이 있으면 색으로 칠하고 없으면 그냥 저렇게 색 이름 써도 돼요. 얘들아, 이번 숙제 어려울 거야. 영상 복습 꼭 활용하세요. 네. 저는 아시겠죠?
네. 그냥 여기서 곱해봐.